안녕하세요. DY 합판목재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일공 칠천이백팔 칠천칠백팔십일로 문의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쿠메 합판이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오쿠메는 Aucumbia klaineana라는 아프리카산 목재로 나뭇결이 곱고 색이 약간 분홍빛을 띠는 특징이 있어요. 밀도가 낮고 가벼워 작업하기 쉽고 구조적 부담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마린용 합판으로 많이 쓰이는데 더블유비피 접착제를 사용해서 접합해 습도에 강한 내구성을 갖춘 제품도 많습니다. 이 왜 인테리어에 좋을까? 주요 강점, 장면, 벽 패널, 가구, 도어에 적용된 오쿠메 인테리어 샘플. 미적 가치, 표면이 매끄럽고 곱고 나뭇결이 균일해서 고급 가구나 벽 패널에 매우 어울립니다. 가벼움, 무게가 가벼워서 벽이나 천장 등에 설치할 때 부담이 적어요. 작업성, 절단, 사포질, 도장 등 마감 작업이 쉬워요. 환경성, 일부 제품은 에프에스씨, 피에프씨 인증이 있어서 친환경 인테리어에도 적합하고 국내에서는 포름알데하이드 방출이 낮은 에스이형 등급 제품도 유통됩니다. 습도 대응력, 특히 마린 등급 오쿠메는 습한 공간이나 구조적 스트레스가 있는 환경에서도 안정적입니다. 삼. 실제 인테리어 활용 사례. 벽 paneling, 오쿠메를 얇은 판으로 사용하면 따뜻하고 자연스러운 느낌의 월 패널 만들 수 있고 도장이나 오일 마감을 통해 다양한 스타일로 연출 가능해요. 맞춤 가구, 슬림한 선반, floating 선반, 캐비넷, 테이블 등에서 오쿠메 합판은 매우 이상적인 재료입니다. 무게는 가벼우면서도 마감이 깔끔하게 나와요. 이동형 공간 캠핑카, 밴, 카라반, 오쿠메의 경량성 덕분에 내부 가구를 설계할 때 연료 소비나 구조 부담을 줄일 수 있어요. 보트 요트 내부, 원래 마린용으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보트 내부 월, 캐비넷, 트림 등의 오쿠메를 사용하면 실용성 플러스 미적 감각을 동시에 잡을 수 있어요. 사 단점 및 주의할 점. 모든 오쿠메가 내구성이 동일한 것은 아니에요. 자연썩음 저항성은 제한적이라 특히 외부 노출이나 습한 환경에서는 코팅이나 마감이 중요합니다. 자외선에 노출되면 색이 변할 수 있으니 유브이 차단 마감재 사용을 고려하는 게 좋습니다. 고급 마린 등급 오쿠메는 가격이 꽤 높을 수 있기 때문에 예산 계획 필요해요. 자, 지금까지 오쿠메 합판이 무엇이고 인테리어에서 왜 매력적인 재료인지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살펴봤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따뜻하고 고급스러운 나무 느낌을 살리면서도 실용적인 인테리어 소재를 찾고 계신다면 오쿠메 합판은 매우 훌륭한 옵션일 수 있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당신은 오쿠메로 어떤 인테리어를 해보고 싶은가요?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오쿠메 합판 마감 방법, 오일, 바니쉬, 래커 등 또는 디아이와이 오쿠메 가구 만들기를 다룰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시면 알려주세요. 사. 실제 수요 및 구매층 시장 경향. 오쿠메 합판은 현재 여러 분야에서 인테리어 목재로 수요가 있으며 특히 다음과 같은 고객 시장층에서 인기가 높습니다. 인테리어 디자이너, 건축가, 벽 패널, 월 인테리어, 천장 디자인 등의 자연스러운 목재 느낌을 살리려는 프로젝트에 많이 사용됨. 특히 고급스러운 미니멀 인테리어, 스칸디 스타일 북유럽풍 인테리어에서 자주 선택됨. 가구 제작자 및 맞춤 가구 업체. 경량이면서도 마감성이 좋은 오쿠메 합판은 맞춤 가구 제작에 유리함. 특히 modular 가구, floating 선반, 맞춤 캐비넷 등에 많이 쓰임. 캠핑카 밴 개조 업계. 캠핑카, 이동주택, 카라반 내부 인테리어에서 무게 절감이 중요하기 때문에 오쿠메 사용이 증가하고 있음.
차량 내부 패널, 캐비넷, 선반 등에 많이 활용됨. 보트 요트 제작자 및 선박 인테리어 업체. 오쿠메 마린 합판은 선박 내부 패널, 캐비넷, bulkhead 내부 칸막이 등에 전통적으로 많이 사용됨. 요트, 카약, 소형 보트의 DIY 제작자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많음? 친환경 그린 빌딩 시장. 에프에스씨 또는 피이에프씨 인증 오쿠메 제품은 지속가능한 목재를 사용하고자 하는 친환경 인테리어 프로젝트에 매칭됨. 또한 국내 일부 제품은 저포름알데하이드 인증 예, 에스이형을 받아 건강한 실내 환경을 추구하는 소비자에게 어필함. 취미로 가구나 인테리어 소품을 만드는 목공 마니아 사이에서도 오쿠메 시트는 인기가 있음. 특히 가공이 쉽고 마감이 예쁘게 나오는 특성 때문에 유튜버, 인스타그램 목공 콘텐츠 제작자들이 많이 활용함. 자세한 내용은 공일공 칠천이백팔 칠천칠백팔십일로 문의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